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그 몇 편을 댓글에 대한 것을 좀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았는데요. 한 분의 댓글을 제가 이제 보니까 제가 혹시라도 과부살이 있나요? 뭐 홀아비살이 있나요? 이제 이렇게 올려주신 분이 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이제 흔히들 고신 과숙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외로운 사주다 이렇게 그 알고들 계시는데요. 제가 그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과숙살은 빈방을 혼자 지킨다고 해서 여자에게 해당이 되는 거고요. 고신살 하면 고독한 신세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남자분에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귀담아 들으셨다가 참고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고신살 하면 남자분에게만 해당이 되는 살입니다. 인묘진해서 호랑이, 토끼, 용띠는 사가, 뱀이 고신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사오미 해서 뱀, 말, 양은 원숭이인 신이 고신살이 되고요. 신유술 해서 원숭이, 닭, 개는 해라고 해서 돼지가 있으면 고신살입니다. 그리고 해자축 해서 돼지, 쥐, 소는 호랑이 인이 있으면 이게 고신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인묘진생을 예로 들자면 호랑이, 토끼, 용은 사라는 뱀을 만났을 때 고신살이 되는데요. 사주상에 그 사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어도 고신살이 되고요. 그리고 들어오는 운에서 그러니까 뱀의 해가 되는 거죠. 그럴 때도 고신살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자분이 이제 인묘진 해가지고 호랑이, 토끼, 용을 만났을 때 용띠인데 여자분이 뱀띠거나 했을 때도 한번 고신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고신살이라고 해서 남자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은 과숙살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여자분에게 해당이 되는 살이 되겠죠. 과숙살 하면 똑같이 인묘진으로 시작합니다. 호랑이, 토끼, 용은 축이라는 글자가 사주 내에 있을 때 과숙살이 되고요. 사오미 해서 뱀, 말, 양은 진이라고 해서 용이 있을 때 과숙살이 됩니다. 그리고 신요술 해서 원숭이, 닭, 개는 미라는 양이라는 글자가 있을 때 그 과숙살이 되고요. 해자축 하면 돼지, 쥐, 소는 술이라는 이 개라는 글자가 있다면은 과숙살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보자면 똑같이 인묘진 하면 여자분들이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는 축이 고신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주내 축이라는 이 소라는 글자를 갖고 계셔도 그렇고요. 운에서 또 그 소라는 해가 오면, 그죠? 이제 거기에 그 과숙살이 걸리는 겁니다. 우리 이제 보통 그러면 나는 혼자 살아야 되나요? 아니면 평생 외롭게 살아야 되나요? 뭐 이렇게들 질문하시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고신 과숙하면 이제 외롭다라는 게 있고요. 부부간에 이렇게 만났다고 해도 가장 이제 힘들 때가 뭐냐면 자기 사주 자체에 고신과숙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그 해를 만난 거나 아니면 그 띠에 해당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약간 심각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동착의 운이라고도 하고요. 그럴 때는 아무래도 조금 그 현상이나 어떤 것들이 좀 과하게 그리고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신과숙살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라고 물어오신 경우가 있는데요. 피할 수 있는 경우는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찍 그 결혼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일찍 결혼하지 않고요. 그럼 일찍이라는 게 요즘에는 대략 뭐 35세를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혼을 하는 거죠. 35세 이후에 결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재혼하신 분들은 또 이 고신과숙에 그다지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 이 고신과숙이 있으신 분들은 부부가 주말 부부를 한다거나 좀 떨어져 산다거나 한다면 그것도 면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하지만 본인이 알고 계시면 내가 이런 살을 가지고 있구나, 내 남편이 이런 살을 가지고 있구나 할 때는 웬만하면 큰 불화를 피해 가시거나 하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그런 운이 왔을 때 집안이 시끄럽거나 부부가 좀 불화하거나 할 때는 참고 넘어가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립니다. 무서운 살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보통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살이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지혜롭게 현명하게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그 부부간에 오래오래 해로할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살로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신 과숙살이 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살을 정말 지혜롭게 한번 그 상대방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살로 돌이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